안녕하세요. 웹스라고 하는데요. 오늘부터 티스토리 사이트 만들기 tutorial 한번 작업할 건데요. 티스토리를 요즘 많이 쓰고 있어서 티스토리를 이용한 사이트를 만드는 건데, 요런 사이트를 만들 거예요. 이런 사이트. 그래서 이런 사이트를 만들 건데, <clears throat> 기본 티스토리를 사용하게 되면 계정 하나 만들어 봤는데, 티스토리 하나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스킨이 나오죠. 가장 기본적인 스킨이 나와요. 이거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쉽진 않겠죠. 쉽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HTML, CSS 개념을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걸 알고 있은 상태에서 작업을 좀 하셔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셔도 그냥 따라 하시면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제가 예전에 티스토리 갖고 있을 때 어떤 디자인 부분을 코드로 수정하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려면 쉽지가 않았어요. 기본 개념부터 좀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약간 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tutorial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tutorial 검색해 보시면, 티스토리 tutorial 검색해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많죠. 어디 코드 수정하기, 뭐뭐 수정하기 많은데, 저는 저만 따라하면 이런 사이트를 만드는 거를 목표로 해서 만들 거고, 이게 다 만들어지면 스킨도 공유를 할 거예요. 이거를요. 그래서 우선은 사이트를 만들려면 첫째, 티스토리 사이트 만들기 해서 제가 다 올릴 거예요. 올릴 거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거고, intro라고 해서 작업 올릴 거고요. 우선 티스토리 사이트를 만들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기본적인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 HTML, 그 다음에 CSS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전혀 모른다, 전혀 감이 없다, 처음 들어본다 하시는 분들 조금 따라하기 힘들어요. 그러면 나는 공부하면서 좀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어딜 가시면 되냐면, 생활코딩이라고 검색하시게 되면 아주 유명한 분이 여기에 강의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HTML, CSS 있죠? 요거에 대한 수업을 한번 살짝 들어보시면 감이 좀 잡혀요. 여기서 CSS가 뭐 하는 건지, HTML이 뭐 하는 건지 이런 것도 있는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살짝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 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말은 이렇게 쉽게 해도 실제 따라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요게 알게 되면 우리는 이 사이트를 반응형으로도 만들 거예요. 반응형 웹페이지로 만들 거기 때문에 이걸 알려면 media query라는 걸 좀 아셔야 돼요.
query라는 걸 좀 아셔야 되는데, 이것도 좀 공부하셔야 되는데, 요게 이제 HTML5, CSS3에 해당이 되는 부분인데 이것도 좀 공부하셔야 돼요. 근데 모르겠으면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한번 따라해서 완성하면 그 뿌듯함으로 인해서 또 스스로 공부하게 되고 더 잘할 수 있게 되죠. 그 다음에 살짝 jQuery나 자바스크립트가 좀 들어가요. 자바스크립트, jQuery라는 게 좀 들어가는데, 이런 부분도 전혀 처음 들어봤다라고 하면 아까 생활코딩에서 한번 참고하시면 기본적인 개념은 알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좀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PHP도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티스토리에서는 PHP로 만들었어요. PHP 언어라는 걸 만들어줬는데 치환자만 좀 알고 있으면 뭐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크게 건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PHP로 만들어졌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는 사이트를 만드는 거죠. 사이트를 만들 거예요. 티스토리를 이용해서 사이트를 만들 건데, 사실 이런 사이트는 뭐 이것뿐만 아니라 뭐 워드프레스도 이런 거로 만들고, 뭐 제로보드, 구루보드, 뭐 그다음에 카페14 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다 PHP로 만들어져 있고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사실 제가 제일 써보면 티스토리가 제일 안정적이고 쓰기 편하고 오래 쓸 수 있어요. 왜냐면 무료니까. 뭐 서버 비용 같은 것도 들지 않고요. 서버 비용도 들지 않고 트래픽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요즘에 티스토리에 뜨고 있는 건 구글 애드센스 때문이죠. 요걸 깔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걸로 인해서 약간의 수입을 얻거나 요거를 아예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요것은 제일 큰 이유는 요즘 티스토리에 뜨고 있는 이유는 아마 요거 때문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런 걸 이용해서 아마 사이트를 만들어 볼 건데, 모든 요런 사이트들은 제가 만들어 놓은 티스토리 사이트 티블로그 여기에 보시면 여기다 다 올려놓을 거예요. 여기다 올릴 거니까 지금 하나도 없죠? 여기에 채워질 건데 여기에다 올릴 거니까 참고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래서 요 스킨도 제가 무료로 요 스킨이죠. 만들어서 한번 샘플로 만들어 봤는데 뭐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응형이라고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화면이 줄어들었을 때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작업해 볼 건데, 그 디자인이 되는 기준은 요거가 될 거예요. 요거. 그래서 요 사이트를 만들어서 스킨도 한번 또 무료 스킨도 한번 올려보고, 그래서 유튜브에다 올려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기본 준비는 티스토리 계정 하나만 있으시면 돼요. 이거 하나만 있으시면 요거를 해서 여기다가 다 설명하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 할 수 있겠죠. 네. 한번 그러면 해보겠습니다.